정근우의 야구이슈다.
프로야구가 개막하면서 날씨까지도 이제 따뜻해졌는데 이 야구판에 정말 찬물을 끼얹는 소식이 하나 들려왔습니다. 바로 전 프로야구 선수 오재원 선수 관련된 이야기인데 그 지난주에 마약 투약 관련 혐의로 이제 체포돼서 구속영장이 청구 발부되면서 사실 법정 구속이 됐습니다.
네.
이제 뉴스 보도나 이런 걸로 통해서 지켜보셨을 텐데 좀 어떻게 보셨나요?
아, 정말 이런 내용을 다룰 때 마음이 무거워지고 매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내용으로 정말 야구 이슈다에서 다루기 싫다라는 얘기를 많이 드렸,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또 엄청나게 큰 이슈가 생기면서 아, 설마 설마 했는데 확 터지고 말았습니다.
네.
네.
그 사실은 이제 이런 프로그램에서 이런 예민한 주제를 다루기가 어렵잖아요. 이제 굉장히 무거운 마음으로 좀 말씀을 드린다는 부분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 사실 조심스럽지만 그래도 안 짚고 넘어갈 수는 없기에 저희가 이제 일련의 사건 사고들을 한번 지켜보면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이제 이게 전개가 될지 한번 저희가 어떤 쟁점이 있는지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네.
삼월 십일에 처음에 언론으로부터 보도된 사실은 전 국가대표 출신 야구 선수라는 이야기만 이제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특정인을 딱 특정해서 보도가 되진 않았는데, 근데 그때 이미 이제 기자들 사이에서는 네, 오재원 선수라는 이름이 네, 이제 퍼지고 있었고요.
음.
당시에는 이제 간이시약 검사를 했지만 음성이 나왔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바로 삼월 십구일에 이제 강남경찰서에서 오재원 선수를 긴급 체포했어요.
네.
사실 긴급 체포라는 것은 경찰이 증거를 완전히 정확한 증거를 확보해야만 긴급 체포라는 게 들어가는데, 이제 십구일부터 아 이거 만만치 않겠구나, 사건 이거 뭔가 있구나라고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바로 다음 날 이제 구속영장을 신청했고 오재원 선수가 마약 투약 혐의 관련해서 일부 인정했다라는 사실이 알려졌고 결국에는 이게 이제 구속수사로 이어지게 됐죠.
음.
사실 구속수사로 이어지는 부분에서 이제 이 재판부에서 이야기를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증거인멸 우려가 있고 도주의 우려가 있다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음. 네. 네.
이 증거인멸 관련해가지고 이제 뉴스 보도를 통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나왔는데 오재원 선수가 뭐 헬스장과 뭐 사우나 그리고 찜질방 등에서 최대한 이제 땀으로 수분을 빼내면서 이 본인이 이제 투약했던 약 관련돼서 이제 약물이 나오지 않게 또 노력을 했고 또 이제 탈, 탈색이라든지 제모 뭐 이런 부분들을 했다라는 점에서 이제 경찰이 조금 이제 사안을 좀 심각하게 본 것 같고요.
음. 음. 음.
또 오재원 선수하고 또 인연도 있으시잖아요.
저는 이천십오 년 프리미어 투헤븐 때 같이, 예, 했었습니다.
네, 또 같은 내야수기도 하셨고 실제로 이제 여-, 곁에서 지켜본 오재원 선수는 좀 어떤 느낌이었나요?
네. 그쵸. 예. 뭐 두산베어스 왕조를 이끄는 뭐 주축 선수였기 때문에 그냥 야구를 어, 끈질기게 잘하는 선수라는 이미지가 저 있었고 센스가 있다라는 보는 선수였기 때문에 저는 오재원 선수가 이렇게 아, 마약에 손댈지는 몰랐습니다. 예.
음, 그리고 실제로 저도 이제 현장에서 두산 담당을 오래 했었기 때문에 많이 지켜봤었는데 굉장히 자기 관리 철저한 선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만큼 조금 이제 야구장 밖에서는 좀 예민하고 좀 평소에도 잠을 잘 못 자는 선수로 좀 알려져 있었어요.
음.
저도 좀 알고 있었고 트레이너 파트에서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은퇴하기 직전까지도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어, 이야기들을 전해 들었었는데 그 실제로 처음에 보면 오재원 선수가 처음부터 이제 마약에 직접적으로 손을 댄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그 이제 오재원 선수 사건과 관련해서 이 A 씨가 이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되는데 이 오재원 선수가 경찰서에 처음에 이제 신고가 된 것도 함께 있었던 이 A 씨가 이제 오재원 선수와 함께 내가 마약을 투약했다라고 전화로 이 신고를 하면서 사실은 이제 이 부분이 수면 위로 떠오른 거죠.
음. 네.
이 A 씨 같은 경우는 이제 오재원 선수하고 오, 육 년 전부터 이제 첫 인연을 맺었다고 하고 그때는 당시 이제 수면제 대리 처방을 해줬다고 해요. 사실 이 수면제 같은 경우는 그 병원에서 처방할 수 있는 한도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개인에게 다른 사람들에게 부탁을 해서 이제 이 부분들은 이제 조달을 해서 오재원 선수가 이제 경구로 먹었다고 이제 이야기를 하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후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다시 한번 이제 오재원 선수에게 연락이 와서 은퇴식을 하는데 좀 축하를 해달라라고 해서 이제 호텔에서 십일월에 그해 십일월에 만났는데 그때 이제 주사기를 꺼내서 이제 필로폰을 하자라고 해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자기도 필로폰을 하게 됐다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이 일련의 건들을 보면서 조금 안타깝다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그 마약을 투약했던 장소 중에 하나가 본인이 운영하는 그 야구 아카데미에서 그걸 했더라고요.
음. 아. 장소를 불문하고 일단 필로폰을 투여하는 자체부터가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굉장히 좀 안 좋은 부분이기 때문에 그래도 아카데미 안에서는 또 지켜야 될 선을 또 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네.
근데 좀 이제 이게 또 우연치 않게 머리를 본인이 이제 쓴다고 썼던 게 이제 결국에는 본인의 덜미를 잘 피는 꼴이 됐는데 그 강남에 이천이십삼 년에 지인의 집에 이제 찾아서 거기 이제 그 소화전 안에 본인이 주사기를 넣어서 그 안경통을 거, 거기다가 숨겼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그 관리를 하잖아요. 점검도 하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이 아파트에서도 그 이제 소방 관리 점검을 할 시기가 와서 이제 전층의 소화전을 다 열어보고 이제 소화기가 잘 되어 있는지 작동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와중에 그때 이제 이 주사기를 찾은 거죠. 그래서 그때 전 이제 입주민들을 대상으로 이걸 이제 경찰이 전수조사를 했다고 해요.
음. 네.
근데 디엔에이나 이제 지문이 나왔는데 그 관련해 가지고는 전혀 나온 바가 없는 거죠.
네.
일치하는 것도 없고. 그래서 이게 누구 거냐라고 해서 계속 이제 증거물로 갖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이 오재원 선수가 이 마약 제보를 받고 와가지고 간이 시약을 하는 와중에 오재원 선수의 디엔에이가 확보가 되면서 이제 그거하고 딱 대조를 했더니 일치가 됐다.
네. 음.
그래서 이제 덜미가 확실히 잡혔고 그래서 긴급체포까지 가게 되는 그런 일련의 상황들이 벌어졌습니다.
음. 네.
이제 그러면서 사실은 이제 한 언론사에서 굉장히 상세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취재를 하고 또 충격적이었던 건 녹취록.
그렇죠. 저도 녹취록 들어봤습니다. 근데 녹취록을 듣는데 그 순간에도 오재원 선수의 목소리나 이런 거 봤을 때 약간 좀 술이 취한 느낌인 건지 아니면 좀 떨림이 좀 있었어가지고 굉장히 좀, 아, 불안한 마음으로 녹취록을 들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그 실제로 이 녹취록에서 지금 이번 사건의 쟁점이 되는 부분이 하나가 있는데 결국에는 이 오재원 선수가 도대체 언제부터 어, 마약 투약을 했는지, 이 언제부터가 상당히 중요한 게 뭐냐면 오재원 선수가 지금 은퇴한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았어요.
음. 그렇죠. 예.
네. 이게 실제로 언제부터 했냐에 따라서 현역일 때부터 했느냐, 본인은 지금 현재 뭐 투약 횟수가 많지 않고 뭐 최근부터 했다라고 이야기는 하는데 이 부분이 사실 굉장히 큰 쟁점이 됐고 지금 경찰 수사도 지금 이쪽으로 굉장히 이제 초점을 맞춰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녹취록 부분에서 특히나 이제 이런 표현이 나와요.
음. 네.
우리가 옛날처럼 뭐 주구장창 한 게 아니다. 그것도 조금씩 하루에 이틀에 한 번 정도로 이야기가 나오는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주목해야 될 표현이 바로 이 옛날이라는 표현이거든요.
옛날. 네.
보통 우리 정근우 프로는 옛날, 지금 시점에서 옛날 하면은 어느 정도쯤을 우리가 옛날이라고 얘기하세요?
그래도 한 오 년, 십 년 정도는 생각을 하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이라는 표현을 했을 때 이, 삼 년 전을 우리가 야, 옛날에 그랬잖아 라는 표현을 잘 하진 않는데 지금 녹취록에서 지금 이 옛날이라는 표현 때문에 현재 알려진 거는 이천이십이 년경부터 본인은 마약을 투약을 했다고 했지만 혹시 그 더 이전부터가 아니냐, 그렇게 되게 됐을 경우 이제 유니폼을 입고 있을 현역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상당히 예민해지는 거고, 또 이제 오재원 선수가 그 가-, 마약 관련해가지고 결국에는 이걸 어디서 이제 입수를 했냐가 사실은, 네, 어디서 이제 이걸 사가지고 왔느냐가 지금 판매책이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제 알려진 바로는 이제 강남 마약왕이라고 하는 그 판매책이 지금 있다라고 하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 지금 그 판매책의 꼬리를 잡기 위해서 경찰도 수사력을 굉장히 총동원하고 있는데, 판매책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더 이 사람들이 나오게 되는 건지, 뭐 스포츠뿐 아니라 뭐 굉장히 사회적으로 확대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이 아마 이번 수사를 하는 데서 가장 큰 쟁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 제발 저희 바람은 저 옛날이 유니폼을 입었던 시기는 아니었기를.
음, 음. 네. 네. 빕니다.
사실 이거는 팬들에 대한 기만이죠. 오재원 선수 우리가 그 두산 팬들에겐 정말 없어서는 안 될 존재고 타팀 팬들도 싫어했던, 미워했던 선수잖아요.
네. 음.
근데 그 이유가 너무 그라운드에서 끈질기게 막 승부하고 그 승부 근성이 너무 좋아서 아, 우리 팀은 좋은데 다른 팀 선수는 너무 싫다라는 거였는데, 야구의 승부 앞에서는 정말 백 퍼센트 진심이었던 선수가 뒤에서는 이렇게 안 좋은 일을 하고 있었다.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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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 아, 참 아쉽지만 이게 문제는 뭐 수면제 졸피뎀이죠. 졸피뎀 성분이 예전에도 졸피뎀 때문에 안 좋은 상황들이 많이 생겼었고, 어, 불면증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약을 이제 기운을 못 이겨내서 이제 필로폰까지 한 것 같은데, 허용이 되는 내에서 어떻게 보면 좀 스트레스를 풀고 했으면 좋겠지, 너무 지나치게 이렇게 가는 거는 아, 진짜 선배로서 좀 안타깝습니다.
네. 음.
예.
그 이제 이 수면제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와서 그런데 그 선수들 같은 경우에 굉장히 그 시즌 중에는 타이트한 경, 경쟁 상황에서 타이트한 스케줄을 소화하고 이러면서 예민한 선수들 같은 경우에 잠을 잘 못 자든지 이런 불면증을 호소하는 선수들이 사실 많아요.
음. 많아요.
그래서 트레이너 파트에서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케어를 잘 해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실제로 이제 어제 그라운드에서 굉장히 오래 뛰어봤고 이런 부분은 본인은 괜찮으셨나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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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제 뭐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면 잠을 많이 못 잘 때도 있지만 그래도 최소한 일곱 시간 내지 여덟 시간을 자려고 많이 노력을 했단 말이에요.
음.
못 자더라도 다음날 나와서 그냥 못 잤구나 생각하고 다시 뭐 이렇게 야구하고 운동하고 하는 거였지, 거기에 대해서 내가 불면증이 있거나 뭐 그런 감정이 막 그렇게 막 녹아드는 그런 스타일이 아니었습니다. 예.
음. 그럼 주변에 보게 혹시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는 선수들도 많이 보셨나요?
어, 많았죠. 아예 아침 여섯 시, 일곱 시, 여덟 시까지 못 자는 사람들도 많이 봤고, 항상 수면제를 드시는 분도 봤고, 그래서 감독님이 많이 배려해 주시는 선수도 봤고, 어, 그런 선수를 많이 봤습니다.
음. 음.
네.
아무래도 이게 현재로서는 KBO 측에서도 오재원 선수가 이미 은퇴한 선수이기 때문에 리그 안에 들어와 있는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특별히 뭐 공식적으로 뭐 공식 발표할 건 없다라는 게 사실은 입장이고요.
음.
은퇴 선수이긴 하지만 케이비오에서 이제 이 처벌 가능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야구 규약 백오십일 조를 보면 품위 손상 행위에 대해서는 뭐 경고 조치라든지 실격, 뭐 직무, 그다음에 참가활동 정지, 뭐 제재금 부과, 경고 처분 뭐 이런 부분들을 제재를 가할 수 있어서 이 부분들이 은퇴 선수에게도 영향을 미칠 수 있을까? 라는
아무래도 뭐 지도자나 뭐 이런 부분에서는 뭐 제재가 많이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어, 그렇죠.
네.
네. 이게 마약 투약 관련해서 이제 지도자라든지 야구판에서 활동하기가 아마 쉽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중요한 거는 이제 아무래도 이 사건이 더 확대되지 않기를 바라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앞으로 지금 현역으로 뛰고 있는 선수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좀 경계심을 가져야 된다.
네. 음.
그 실제로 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불과 몇 년 전만 하더라도 마약 청정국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최근에는 정말 뭐 스포츠뿐 아니라 다른 뭐 여러 사회적인 문제로도 이 마약건이 많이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네, 좀 경계하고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고요.
네. 음. 음. 네, 네.
KBO 측에서도 되게 이번에 그 도핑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이런 부분에서 지금 어떻게 운영이 되는 거냐라는 이야기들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이제 리그 뛰시면서 도핑도 여러 번 해보셨죠?
네. 음. 그렇죠. 해봤죠. 이게 카다에서 랜덤으로 이제 도핑 테스트를 한다고 이제 얘기를 해서 이천십팔 년, 십구 년 이럴 때는 막 랜덤으로 진짜 막 나왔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 부분도 조금 느슨해진 건 사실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로 또 랜덤으로 좀 많이 해서 선수들이 좀 더 경각심을 가지고 항상 긴장하는 속에서 어, 시합을 뛸 수 있는, 어, 그런 사생활도 좀 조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좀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또 이제 이 시약 추출 같은 경우는 네, 랜덤으로 이제 하고 있고, 사실 이제 그날 그 경기에 갈 때 케이비오한테 통보는 하지 않는다고 해요.
음.
이제 불시에 점검을 하러 가고 매 경기마다 구단에서는 이 도핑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체제들을 이제 마련해 놓고 기다리고 있다가
네. 음. 음.
음.
그날 오게 되면 이제 그걸 이제 활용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하게 되는.
음.
그래서 이제 KBO 측에서도 이번 건으로 인해서 좀 난감한 상황이긴 하지만 우리도 이제 올 시즌 좀 더 이제 이 카다 쪽하고 협조를 구해서 좀 더 확실하게 좀 이런 도핑 테스트라든지 이런 약물 관리들을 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음. 그렇죠. 해야죠. 근데 왜냐면 예전에는 비활동 기간에도 찾아가서 랜덤으로 할 수 있다는 공지까지 떨어졌단 말이에요.
어, 원래 선수들 공지 받기로는요.
네네네.
어.
근데 그런 얘기조차 나오는 것도 굉장히 조심스럽잖아요.
음, 음. 아니, 그 실제로 배드민턴이나 이런 개인 랭킹이 걸린 종목들 같은 경우는 그 선수들 위치 정보까지 파악을 해요.
네.
어디에 있는지.
음, 네. 네.
그래서 도핑 테스트 직접 찾아가서 하기도 하는데 만약에 세 번 정도 뭐 불응을 한다 싶으면은 아예 뭐 국제 경기 이런 데 다 제재시켜버리고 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이제 말씀하셨던 것처럼 비활동 기간, 그러니까 실제로 한다 안 한다를 떠나서 그 정도의 우리가 이렇게 관심 깊게 너희들을 지켜볼 거야라고 하면 사실 선수들도 긴장하죠.
맞습니다. 네.
네, 좀 더 조심하고.
팬들이 존재해야지만 본 선수도 있는 거고, 진짜 개인적인 이제 사생활 정말 신경 쓰고 좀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야구할 때는 최대한 야구에 대한 포커스를 맞추고 지금 야구에 좀 많이 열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모쪼록 이제 개막하기 전에 또 터진 사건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우리가 안타깝게 받아들이기도 했고 또 이런 약물 관련된 사회적인 물의를 일으키는 사건이기 때문에 더 정말 무섭게 어, 받아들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아, 이 사건이 저는 오재원 전 선수 하나로 끝났으면 좋겠다라는 이제 이런 바람들을 전해보면서 조심해야죠.
음. 음. 네. 조심해야죠. 네.
네.
아무쪼록 앞으로 이제 이런 사건으로 저희가 다시 이슈를 야구 이슈다에서 안 다뤘으면 좋겠다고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정근우의 야구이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근우의 야구이슈다.